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소매를 지나가면서 뜰 때에는 이 가마코 부분 한 코, 한 번 가마코를 한 곳에 한 코로 생각하고 그냥 뜨시면 돼요. 겉뜨기로. 자, 이제 쭉 겉뜨기로 자, 몸통을 그러니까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시는데, 전체 길이는 보통 이제 저는 보통 스웨터 같은 경우에 전체 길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음, 뜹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 센티미터를 뜨게 될 경우에 고무단을 제외를 한, 음, 숫자여야 되겠죠? 고무단을 한 뭐 칠, 팔 센티미터 한다 그러면은 한 오십이 센티미터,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몸통을 쭉 겉뜨기로 이렇게 뜨면 되겠죠? 이제 무한 겉뜨기 시작된 겁니다. 자, 여기 가마코가 나왔잖아요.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자 겉뜨기로 떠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겉뜨기로 뜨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매 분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몸통을 원하는 길이만큼 다 떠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 음, 전체 길이를 내가 입고 주로 편하게 입는 옷들 전체 길이를 이렇게 재어 보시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저 약 한 여기 어깨, 어깨 끝부터 여기까지 한 오십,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오십에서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앞 중심에서는, 앞 중심에서는, 음, 지금 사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어, 떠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음, 중간에 입어보실 수도 있는데, 어, 바늘이 뭐 줄이 짧아서 못 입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뭐 여유 바늘 있죠? 아무 바늘, 아무, 아무 줄바늘 이런 거를 코를 다 옮겨서 뭐 세네 개, 어, 끼워가지고, 어, 통을 넓게 이렇게 만들어서 입어보시면, 음, 길이가 적당한지 이렇게 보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음, 바늘을 바꿔주면서 오 점 오 밀리미터나 저는 육 밀리미터로 몸통을 떴기 때문에 오 점 오나 오 밀리미터 바늘로, 그러니까 있으신 바늘로 그냥 이렇게 한, 음, 한 밀리미터에서, 어, 영 점 오 밀리미터 적은 바늘로 이렇게 교체를 하면서 이제 고무단을 떠줄 거예요. 고무단은 약 한, 저는 칠, 팔 센티미터가 좀 예쁘더라고요. 음. 자로 재어서 뭐 정확하게 몇 단 몇 단 이렇게 하는 것보다 대바늘은 센티미터로 많이, 음, 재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한 호수에서 반 호수 정도 적은 바늘로 고무단을 뜨기에 앞서서 약간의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살짝 줄이면서 모양을 잡아줄 텐데, 바늘을, 어, 이런 교체용 그 줄바늘이 없으신 경우에는 그냥 바늘을 바꿔서 떠주시면 되고, 저는 그냥 이게 케이블이어가지고 바늘을 이렇게 교체를 할게요. 그냥 아예 바꿔서. 자, 이런 교체 바늘이 아니신 경우에는 그냥 그 새로 떠야 할 바늘 가지고 뜨, 뜨면서, 어, 교체를 하시면 되겠죠? 이제 <clears throat> 이것도 뭐 정확하게 정해진 것은 아닌데, 어? 어디 갔지? 정확하게 정해진 것은 아니고, 어, 일곱 코나 여덟 코 정도에서, 음, 두 코를 겹쳐줄 거예요. 자, 이번에 한 칠 코, 팔 코, 팔 코를 뜨고 두 코를 겹쳐볼게요. 팔 코를 뜨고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번 겉뜨기 여덟 개, 그리고 왼코 겹치기 케이투티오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그리고 요거 뭐 일곱 코 뜨고 겹쳐도 되고 여덟 코 뜨고 겹쳐도 되고, 이렇게 약간만 줄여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딱히 정해진 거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두 코를 겹칠게요.
자, 이렇게 같은 형식으로 같은 여덟 코 뜨고 두 코 겹치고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여기까지 올 텐데요. 뭐 코가 뭐 <clears throat> 뜨시면서 어느 정도 코를 뭐 변경이 될 수도 있잖아요. 뭐 딱 떨어지지 않아도 만약에 뭐, 뭐 다 여기까지 왔는데 뭐 다섯 코가 남았어요 하면 그냥 겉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겉뜨기로 그냥 여기까지 뜨시면 되고, 음, 뭐 일곱 코가 남았어요, 모자라요 하시는 분들은 뭐 일곱 코 그냥 겉뜨기로 뜨시고 뭐 고무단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딱 떨어지면 좋겠지만, 음, 이렇게 코수 하나하나 맞추기가 굉장히 <laughs> 어렵잖아요, 그죠? 자, 여덟, 저는 이제 여덟 코를 떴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 패턴으로, 음, 쭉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뜨고 두 코 겹치고. 자, 하나의 패턴을 정했으면 딱 그대로 쭉 진행하시면 돼요. 자, 저는 여덟 코 뜨고 두 코 겹치고 해서 여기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임단 한 단을 떠가지고 왔어요. 자, 이제 겉뜨기는 겉뜨기대로 뜨고 어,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제가 어, 그 마무리를 할 뻔했네요. <laughs> 자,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죠. 거단, 거단, 거단 해서 쭉 한 바퀴를 돌아서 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여기가 안뜨기로 끝나야 되는데, 마지막에 안뜨기로 끝나야 되는데 겉뜨기로 끝났다면 이렇게 한 코 겹쳐 주셔도 괜찮습니다. 뭐 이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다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탑다운을 뜰 때는 자, 아무래도 그냥 쉽고 빠르고 편하게 뜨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굳이 그렇게 뭐 한 코에 연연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안, 안, 거, 안, 거, 안, 안. 자, 이렇게 계속 한 바퀴 돌아서 올게요. 자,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로 끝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안 겉이 돼버렸어요. 이럴 때는 그냥 안뜨기로 한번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 이제 넘어갈게요. 겉뜨기, 안뜨기. 자, 이제는 <clears throat> 겉뜨기, 안뜨기 쭉 열에 맞춰서 하는데요. 저기 V자는 겉뜨기, 가로선은 안뜨기. 그냥 보고서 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 쭉 이제 내가 원하는 고무단 길이만큼 저는 한 보통 오, 사, 오, 육, 칠, 팔, 어, 뭐 사 센티미터 하시는 분도 있고 오 센티미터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게 넓을수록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음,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음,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 코마금을 해주시면 이제 몸통은 모두 끝나는 거예요. 고무단 한 코 고무뜨기 떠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를 해서 반복을 해서 한 바퀴를 이제 또 마지막 단까지 어, 떠가지고 왔어요. 저는 총 한 열한 단 정도 떠가지고 온 것 같아요. 한 코 고무뜨기를 다 했다고 하면 이제 겉뜨기는 겉뜨기대로 뜨고 안뜨기는 안뜨기대로 떠서 뒷코를 앞으로 이렇게 덮어 씌워줍니다. 코마금을 하는 거예요. 코마금이 시작된 거예요. 자, 이제 처음에 이렇게 두 코를 떴고 그 다음부터는 한 코씩 떠서 겉뜨기는 겉뜨기로 떠서 덮어 씌우고 안뜨기는 안뜨기로 떠서 덮어 씌우고, 자, 이거를 쭉 진행을 하면 코가 다 막아지면서 끝까지 이렇게 오게 되죠. 자, 겉뜨기는 겉뜨기대로 떠서 덮어 씌우고 안뜨기는 안뜨기대로 떠서 이렇게 덮어 씌우고, 자, 이렇게 끝까지 너무 빡빡하게 뜨지 마시고 적당히 음, 그래서 끝까지 돌아서 올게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코마금을 해서 왔으면요, 이제 잘라서 실을 이 안에 쏙 넣어서 빠지지 않게 이렇게 막아주시고요. 자, 여기 나중에 어, 실 정리할 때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몸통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몸통 라인이 약간 전단에 한 단을 줄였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살짝 모아지는 모양이 되죠. 자, 여기까지 몸통을 하는 방법이었어요.